안녕하세요. 디에프씨 스튜디오 맛집 탐방입니다. 오랜만에 맛집 탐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길이 운정에서 어, 일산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일산으로 넘어가다 보면 좌측에 광성교회가 보이죠? 그 광성교회 건너편에 한국유통도 있고 냉면 전문점이 있습니다. 함흥냉면 전문점이 있고 주유소가 있고 한데, 이 함흥냉면보다 더 함흥냉면 같은 더 맛있는 고깃집이 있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늘 화로라고 하는, 어, 이 고깃집이 냉면 맛이 끝내줍니다. 물론 고기도 맛있고요. 냉면도 맛있습니다. 아, 원래 냉면만 먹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 고기도 한번 먹으면서 이 늘 화로 이 고깃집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는데요. 여기 주차장이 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량을 갖고 오실 때 좀 편리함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늘 화로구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저희 정면에 광성교회가 보입니다. 광성교회 그 앞길 쪽으로 일산 나가면서 그냥 항상 그냥 지나던 길인데, 이렇게 여기 그 함흥냉면 오십 퍼센트 이 프랭카드를 보고 우연치 않게 한번 온 가게인데요. 뭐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기 원래는 여기 한정식 같은 것을 팔고 있던 곳인데 안에가 너무 넓어 가지고 좀 이것을 축소시켰어요. 늘 화로구이, 함흥면옥 늘 화로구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물 한 잔 먹고 시작해 볼까요? 여기 가요밥상이라고 써있죠? 여기 원래 그, 아, 한정식 집이었어요. 가요밥상이라고. 한정식 집 할 때 한번 온 적이 있지. 어? 그때 맛이 괜찮았습니다. 맛이 괜찮았는데 그 한정식 집 하시던 사장님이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음식은 기본적으로 맛이 있겠구나. 음식에 대한 일단 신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역시 한번 먹어봤더니 맛있어. 냉면이 맛있습니다. 네, 한번 주문 한번 해볼게요. 우린 점심 특선으로 한번 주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화로가 왔습니다. 화로에 숯이 참숯이라는 거, 아, 마음에 들어요. 요새는 참숯을 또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점심 특선이 소 양념구이가, 소 양념구이 주고 냉면도 주고 또 밥도 주고, 아, 냉면 또는 밥을 먹게 돼 있구나. 예, 그게 만 구천 원입니다. 일 인분에 만 구천 원인데 만 구천 원에 소 양념구이도 먹고 냉면 또는 청국장을 먹는다.
그럼 어떻게 메뉴가 어떻게 바뀌어요?
이 플러스 일 행사.
이 플러스, 아, 투 플러스 원? 아, 투 플러스 원이 또 이제 메뉴가 또 이렇게 약간,
아니, 투 플러스 일은 계속이에요. 고기만.
아, 투 플러스 원으로. 근데 여기가 고기는 지금 처음 먹는, 먹는 건데 냉면만 먹다가 냉면이 지금 물냉면이 만 원이고 비빔냉면이 만 원이고 코다리 회냉면이 만 이천 원입니다. 근데 이 냉면이 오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근데 행사하고 있는데, 오픈 행사로 지금 하고 있는데, 원래는 유월 이십일까지 하려고 했었는데 사람들이 워낙 요청을 해서 어, 유월 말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유월 말까지 행사를 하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까지예요. 예, 이것도 이십육 년도에 누가 보시고서 행사한다 이렇게 오시면 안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점심 특선으로 이제 먹게 되면은, 어, 돼지, 돼지갈비 같은 경우에 일 인분에 삼백 그램인데 만 칠천오백 원인데 냉면하고 청국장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 굉장하죠? 일단 소고기가, 소불고기가, 소 양념구이가 굉장히 좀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둘이서 점심때 냉면도 먹고 소고기도 먹고 일 인분에 만 구천 원. 괜찮죠? 네. 네, 일단은 밑반찬이 또 나왔는데 열무가 보기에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나왔죠? 여기 한정식집을 하던 집이라 기본 차는 굉장히 맛있고 깔끔하고 정갈합니다. 예. 음, 그리고 그 동치미 한번 먹어볼까? 동치미도 좀 이렇게 당근이 예사롭지 않죠? 네. 모양은 일단 뭐 마음에 드는데 맛은 어떨까? 맛도 역시 보기 좋은 것이 역시 맛도 좋습니다. 뭐 한정식 때보다는 뭐 찬이 아주 간소하지만 딱 먹을 만한 것들만 나와서 좋습니다. 요거 뭐 묵, 묵사발 같은데, 음, 음, 좋아요. 갈비만 맛있으면 끝난 거야. <laughs> 된장찌개. 아, 내가 이 식당에서 먹어본 된장찌개 중에 굉장히 맛이 좋은, 퀄리티 높은, 깊은 맛이 우러나는, 꽃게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꽃게는 안 보이지만 그런 맛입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밥도 아주 윤기가 잘잘 흐르죠? 음, 맛있어. 먹어봐. 자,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과연 냉면. 내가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음, 하이라이트가 냉면이 아니라 고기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냉면은 맛있으니까 그냥 고기 하나 먹어볼까? 두툼하니? 음, 부드럽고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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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줍니다. 음. 이 가격에 냉면과 소고기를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거 놀랍죠? 음, 냉면 할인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오세요. 감사합니다.